9147분의 개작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토크 맛집 포청천입니다. 포청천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피뽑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피뽑탈이라는 단어 알고 계십니까? 이 피뽑탈이 뭐냐? 기업에서 서류 전형을 하겠죠? 서류 전형에 통과해. 그리고 이제 인적성을 시험을 치겠죠? 인적성에 통과해. 그리고 이제 뭐야? 1차 면접을 보겠죠? 1차 면접에 통과해. 1차 면접이 끝나고 건강검진을 합니다. 여기서 뭘 하냐? 피를 뽑습니다. 피를 오지게 많이 뽑아. 그런데 이 피를 뽑고 최종 면접에서 떨어지게 되는 경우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하냐? 피뽑탈이라고 부릅니다. 그게 나야. 그게 나라고. 나야. 오늘 낮에 최종 탈락의 어떤 문구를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 말로만 듣던 그 피뽑탈. 내가 경험했어. 내가. 어떻게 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는데 뭐 어떡할 겁니까? 다른 기업도 제가 지금 1차 면접을 붙었고 2차 면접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제가 면접을 그렇게 잘 본 게 아니라서 그 기업을 지금 마음속으로는 이미 하반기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다려주신 우리 개작두 여러분들에게 요거를 내가 무조건 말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나, 정말 혹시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내가 여기서 좌절하고 죽어 있어봤자 내 인생에 뭐가 플러스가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이 악물고 진짜 도끼 품고 다시 준비해야죠. 계속해서 이렇게 좌절하고 있을 겁니까? 절대 안 돼. 그러면 내 인생 거기까지인 거야. 여러분, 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아요. 나는 너무 쉽다 했어. 어쩐지 내가 최종까지 너무 이렇게 순조롭게 가길래, 아, 내 인생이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나는 운전면허도 육수한 사람이야. 놀랐죠? 요거는 또 제가 따로 이제 해명을 하겠습니다. 어디에 문제 있는 사람 절대 아니고요. 운전면허도 육수하고, 수능도 2번 보고, 이렇게 뭔가 내 인생이 항상 뭔가 한 번에 잘 안 됐어. 물론 내가 당연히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겠지. 나는 지금 남 탓을 하는 게 아니고요. 내 인생이 너무 쉽게 풀린다 했어. 재미없잖아 이러면. 휴식은 끝났고 여러분들도 다시 저와 함께 커뮤니케이션 할 시간입니다. 앞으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포청천이었습니다.